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시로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갑작스러운 점검이 끝난 뒤에 이렇게 접속을 바로 했고요. 어떤 것들을 수정했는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자면은 파워리그 로테이션에 포함되는 맵과 모드의 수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어우, 솔직히 좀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거는 굉장히 잘한 것 같고, 제일 중요한 오류를 수정했다고 하는데 확실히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부터 여러가지의 오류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빠르게 수정을 한 것 같습니다. 이번 대응은 굉장히 빨랐네요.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거를 보여드릴 거냐? 상점에 들어가면 하이퍼차지를 코인으로 구매할 수 있는데 보석으로 구매하기에는 솔직히 적지 않은 금액이기 때문에 약간 아깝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코인의 여유가 좀 있기 때문에 이번 불의 하이퍼차지를 코인으로 구매해서 여러분에게 사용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아주 그냥 깔끔하구만. 이것뿐만이 아니라 핀이라든가, 그리고 이렇게 스프레이, 거기에다가 이렇게 움직이는 아이콘까지, 핀도 장착해주고 스프레이도 장착해야죠. 거기에다가 아이콘까지. 야, 멋있긴 하네. 자, 그러면 오늘의 모드 브롤볼 페널티킥에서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까강! 에헤이, 성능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저번에는 아무래도 아, 이게 업데이트 미리 보기라든가 아니면은 이벤트를 통해 보여드렸기 때문에 제대로 못 보여드렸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일반 게임에서 쓰면은 아무래도 아, 좀 달라 보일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아이고, 아파라. 아, 아파라. 어허 어허 어허, 이거 내가 살짝 들어가야 되는 부분인가 이거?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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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수박님, 안녕하세요. 응, 안돼. <laughs> 오케이, 바로 그냥 슛 하면은 골이 나와버리지. 아, 프랭크는 뭐 저의 밥이죠, 여러분들. <laughs> 우와, 멈추고 나이스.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괜찮아 괜찮아. 하이퍼차지 쓰고 우와 차! <laughs> 돌격해! 하이퍼차지 남아있거든! 우와! <laughs> 잠깐만요. 아, 이거 골을 못 넣었네, 근데? <laughs> 야, 이게 불이거든, 여러분들. 불 진짜 좋아졌다. 거기 지뢰 있는데, 응, 안 맞아. 그렇지, 때리고 나이스. 공 저기 있니? 응, 여기 잡을 거야. 허잇! 야, 잠깐만! 어! 어, 먹히나 이거? 에이, 수비 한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나 이거 만약에 먹혔어 좀 눈물 흘릴 뻔했다 진짜로. 에, 앞으로 가! 아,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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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 막을 수 있냐? 한 번만, 한 번만. 아, 이거 아깝다. 아니, 나 이거 가젯도 없어가지고 이거 약간 힘들거든요, 이제는. 아, 이거 하이퍼 차지도 없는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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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응, 안 맞아. 나이스. 그렇지. 응, 그렇지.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아, 저것만 잡아줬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이거 일단 이쪽에 쳐놓고 지금이네. 바로 왼쪽 샷 이거거든. 와, 이거 불 제가 봤을 때 성능 너무 좋아졌는데요? 야, 확실히 이게 하이퍼차지가 모든 캐릭이 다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나온 캐릭터들을 최대한 좀 조합을 짜가지고 진행을 하면은 이거 승률이 잘 <laughs> 나올 수밖에 없겠는데, 이거는? 응, 안녕하세요. 나이스. 너무 좋고. 그렇지, 앞으로 차주면서 나이스. 좋고, 슛 하면서 앞으로 때려버리면은 궁극기도 어느 정도 채우기 때문에 엄청난 개꿀이라는 거. 좋습니다. 하이퍼차지 또 얼마 안 남았거든요, 여러분들. 응, 안 맞아. 응, 안 맞아. 응, 안 맞아. <laughs> 야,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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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이쪽으로 쳐주고. 여기. 어우, 야, 야, 미안하다. 아이고, 아이고, 야, 미안하다. 그렇지. 궁, 궁 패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번 보여주냐? 한번 참는다고. 오케이. 하이퍼차지. 어, 야, 너도 있구나. 미안하다. 야야야야야야. 잠깐만. 그 셸리도 하이퍼차지 있는 거 몰랐거든요. <laughs> 야, 잠깐만. 아, 이거를 맞춘다고? 잠깐만요, 이거. 그렇지, 기다려. 어? 어? 이? 야, 모티스 아무리 그래도 에? 차, 차, 잠깐만. 어, 저거를 또 못 잡았네. 괜찮아. 아직 나에게는 가젯이 한 번 남아있기 때문에 이걸로 한번 노려봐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응, 이거나 먹어. 나이스, 좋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얼굴에 궁 갈겨버려야지. 모티스 같은 경우는 그렇게 공격을 해야 된다고. 앞으로 가자. 좋아요. 그렇지. 나이스. 너무 좋고. 응, 응, 야야야, 잠깐만. 에, 에, 자, <laughs> 이거지. 이게 바로 하이퍼차지. 야, 이거 상대방 조합 아주 무섭구만 이거. 아, 그래도 나만 유일하게 하이퍼차지가 있기 때문에 이걸로 좀 힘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긴 한데, 그래도 약간 힘든 게 뭐냐면은, 아, 상대방이 니타랑 아무래도 서지가 있다 보니까 약간 좀 위험하지 않나. 하지만 우리 팀의 리코가 굉장히 또 잘해주고 있거든요. 일단 여기다 공 넣어놔. 괜찮아. 이거 아주 좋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그렇지. <laughs> 야야야, 리코야 지금 공 주면 어떡해. 아니, 지금 공 줘야 때가 아닌데. 야야야, 아니 잠깐만. 점프킥 할 것 같은데 이거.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점프킥 해봐. 어, 나 이리로 간다. 어, 나 그냥 들어간다. <laughs> <laughs> 이런 느낌으로 협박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이거 아주 야무지거든. 자, 좋습니다. 좋아요. 이대로 쭉쭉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근데 이거 하이퍼차지 좀 쓰고 싶은데, 앞으로 전진, 그리고 가드 땅 써주고, 그리고 위쪽으로 전진 슥슥슥 하다가 응 뒤로 빼주면서 에모 딱딱 빼주고, 그러면서 우리 팀은 약간 이용하는 이런 센스, 이런 게 중요하다는 얘기지. 그렇지. 아, 잠깐만. 어, 잠깐만요. 응, 잡았어. 나이스. 하이퍼차지. 응, 바로 컷. 이런 느낌으로 하이퍼차지가 정말 좋다라는 거. 아, 또 셸리야. 아, 그래도 우리 팀에도 셸리가 있거든요. 하이퍼차지가 분명히 있겠지. <laughs> 야, 근데 없을 것 같은데 하이퍼차지가. <laughs> 잠깐만요. 아하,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기다려, 천천히. 나이스, 좋아요. 우리 팀이 좀 잘해주기를 기도를 한번 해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렇지, 좋아요. 으, 자기가, 와, 저기 안 죽어? 잠깐만. 그렇지. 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잘하고 있어. 응, 안 맞아. 이거 패스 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응, 안 맞아. 이거 제가 봤을 때 리코를 먼저 잡아주는 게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꽝. 아, 잠깐만. 아니, 이게 왜 안 부서져? 아니, 와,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잠깐만요. 으, 이거 바로 전진. 꽝! 바로 잡아버리고, 천천히. 급할 거 없죠? 나이스. 이거 바로 잡아주면은, 으, 바로 요렇게 골각을 잡아버릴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팀원을 어느 정도 이용할 줄 알면은 골이 생각보다 좀 더 쉽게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지금 들어갈 타이밍은 아닌 것 같고, 지금 상대방 체력이 좀 어느 정도 빠졌을 때, 그랬을 때 들어가는 거. 야, 잠깐, 나한테 얼굴 공격 한다고? 아, 짜, 차, 차, 그렇지. 어, 보여주나, 보여주나, 보여주나. 이거 충분히 보여줄 법한데. 안 돼, 제발. <laughs> 야, 열린다. 그렇지. 어, 이거, 아니, 야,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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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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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야, 임마. 그렇지, 이거거든. 아, 진짜 쫄깃하다, 쫄깃해. 전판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한 번 삐끗하면은, 아, 이게 아무래도 쉘리 하이퍼차지가 너무 강력하다 보니까 불이라고 하더라도 솔직히 좀 너무 힘든 게 아닌가. <laughs> 야, 그리고 셸리 아이디가 역다봉 참교육학이거든요. 이거 좀 재미있을 것 같구만. 그렇지, 이거 바로 잡아주고. 그렇지, 천천히 기다려. 응, 이거 제거. 나이스, 나쁘지 않아요. 어, 잠깐만, 이거 수비 가능하잖아, 솔직히. 이거 수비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이거 솔직히 분신 쓰겠지. 야, 안 써? 판단 좋다. 기다리고. 어? 너무 좋은데? 어? 너무 좋은데? 어? 너무 좋은데? 그렇지, 나이스. 바로 이렇게 꼴각을 보는 거지. 아, 야무집니다, 여러분들. 와이파이도 굉장히 야무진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로. 잠깐만요, 제발 좀 움직이게 해주면 안 될까 이거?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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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일 수가 없어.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로. 제발. 야, 제발 움직여.
잠시 후.
이게 뭐야 와이파이, 이게 뭐냐고 진짜. 레드 와이파이, 아, 분노의 공격을 받아라. <laughs> 이게 뭐야. 야, 이거 모처럼 게임 재미있게 즐기고 있다가 이런 봉변을 당하다니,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진짜로. 뭐 아무튼간에 오늘 여러분에게 하이퍼차지에 대한 재미있는 모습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코인에 여유가 있다면은 불의 하이퍼차지를 구매해서 놀아보시는 거를 강력하게 <laughs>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엔딩은 저도 좀 처음인 것 같은데, 예, 게임이 끝날 생각을 안 해서 여기에서 엔딩을 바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